나무 팔레트 위에 마대 수십 개가 무더기로 쌓여 있습니다. 검붉은 액체는 바닥까지 스며들었고 찢어진 자루 사이로 내용물이 흘러나옵니다. 자루 안에는 고래의 창자와 뼈가 섞여 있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 고래 부산물은 생활 폐기물 수거 차량에 실려 동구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장으로 옮겨졌습니다. 수거에 참여했던 환경미화원은 당시 상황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확인 결과 해당 장소는 당시 업체가 위탁받은 대행구역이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방식의 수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다른 청소업체에서도 이뤄졌고 노조는 오래전부터 관행처럼 이어져 왔다고 주장합니다. 담벼락엔 무단투기 단속 안내판이 붙어있고 불과 육십 미터 거리에 해양파출소까지 있지만 수거 차량은 이 일대를 아무렇지 않게 드나들었습니다. 울산 동구조례는 고래 창자와 같은 음식물류 폐기물은 전용 수거 용기에, 일반 폐기물인 뼈는 종량제 봉투에 담아 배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환경미화원들은 이 같은 사실을 구청에 공익신고했고 사건 관련 전수조사와 위탁계약 해지도 촉구하고 있습니다. 구청은 사실관계를 확인한 뒤 계약 위반이 드러나면 행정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